일월 이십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 동안 분주하게 달려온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마음과 삶을 정돈하기에 가장 좋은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사람의 시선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정직하게 세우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이 정도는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신앙도 어느 정도는 드러나야 하지 않을까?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신앙의 방향을 정확하게 짚어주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의로운 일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의로운 일을 왜 하느냐를 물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는 신앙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구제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구제는 분명 귀한 신앙의 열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행위보다 동기를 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사람의 칭찬은 그 순간은 달콤하지만 오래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드려진 은밀한 순종은 반드시 하늘의 응답으로 돌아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이 사람에게 보여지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골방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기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의 본질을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기도는 사람에게 들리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왜입니까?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기도는 설명이 아니라 신뢰이고 설득이 아니라 맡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조용한 골방에서 하나님과 단둘이 만나는 시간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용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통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의 핵심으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기도의 중심에 이 고백을 넣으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용서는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용서는 복음의 질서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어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용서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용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내가 아직 내려놓지 못한 이름, 마음속에 붙잡고 있던 상처가 있다면 주님 앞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박수보다 은밀한 눈물을 귀히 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사람 앞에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만 살아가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루가 주일을 준비하는 정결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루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루가 하나님만으로 충분한 삶을 회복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 이 토요일 아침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보여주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은밀히 드려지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이 많은 기도가 아니라 마음이 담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일 계속되는 추운 날씨 가운데 큐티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감기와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몸은 따뜻하게 마음은 은혜로 충만하게 지켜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